한번 흘러간 세월은 돌아오지 않듯이 한번 생긴 주름도 사라지지 않는 거 알고 계시죠? 자꾸만 깊어지는 주름! 이제 그냥 두지 마세요. 하나, 앰플의 마개를 열고, 둘, 큰 마개를 연 주사기 모양 용기에 넣고 잠급니다. 셋, 잠겨있는 주사기 모양 용기 아랫부분을 풀어주고요. 넷, 주사기 모양 용기 뒷부분을 누르며 적절히 양을 조정해 사용합니다. 이 쫀쫀한 크림 속에 스위스 특허 귀한 고급 원료가 듬뿍! 눈가주름, 팔자주름, 이마주름 모든 주름에 효과 만점! 귀한 성분으로 만들어진 만큼 필요한 부위에만 살짝! 웃을 때마다 걱정되던 눈가주름에 톡톡톡! 바로 촉촉함이 느껴지는데요? 깊게 파인 세월의 흔적, 이젠 그만 우울해하시고 톡톡톡! 제비집 추출물에 달팽이 성분, 흡수를 돕는 풀러린까지 더해 피부 속까지 수분을 공급! 세월의 흔적, 주름! 이제 아를린 골든 임팩티브 링클케어 앰플과 함께하세요. 주름 걱정하시는 분들께도 자신있게 선물하세요.